예, 오늘은 엑소더스의 영웅이 된 모세가 어떤 코스를 밟았는가. 저 혼자만 쓰는 영어 이름이 있는 거 아시죠? 모세와 폴을 너무 좋아해서 제 영어 이름이 폴 모세스입니다. 그러나 한 번도 공적으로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와 닮은 점이 무엇이고 내가 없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가 좀 가까이 배워보고 싶어서 오래전부터 이 폴, 바울과 모세를 아주 저의 <clears throat> 오늘은 <clears throat> 참 모세가 어떻게 그 유명한 엑소더스의 영웅으로까지 발돋움을 했는가, 그 과정을 함께 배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첫째는 그 부모의 믿음, 부모의 믿음이 모세의 삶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우리 23절 읽었는데요. 믿음으로 그 부모가 뛰어보서 믿음으로 그 부모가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 이제 태어난 모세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 갓난아이인데. 그런데 아들을 낳은 그 부모가 아들을 보니까 바로는 지금 히브리의 남자아이들을 낳으면 다 갖다가 강에 던지라 그랬어요, 산파들에게. 그런데 아들을 낳고 나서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고 석 달을 감춰서 길렀다. 여러분, 이것은 왕의 명령을 불복하는 것이 믿음의 용기입니다. 믿음이 용기 없이는 어떻게 바로 왕의 명령을 거절할 수 있습니까? 만약에 들키면 일가족이 몰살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저 악한 바로 왕의 말을 나는 명령을 거역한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 이게 모세 부모의 믿음이었어요. 3개월을 숨겨서 길렀습니다. 근데 그 3개월짜리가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생물학적으로는요, 전혀 자기 의식이나 자기가 원해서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육체적인 정신적인 조건을 갖추지 않은 갓난아이입니다. 단순히 갓난아이는 아는지 모르는지 그 믿음의 부모의 믿음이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와 섭리를 쉼없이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모세 부모의 믿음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3개월 이상 더 감출 수가 없어서 갈대 상자에다가 모세를 넣고 나일강가에다 띄우는데요. 그 타이밍을 맞춰서 바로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오는 것이 어떻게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우연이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되어지는 것들이다. 바로 공주가 강가에 왔을 때 자식이 없어서 늘 비관하고 자식을 낳지 못하는 여인으로서의 한을 풀고 싶은 것이 있는데 마침 그때 갈대숲에서 갓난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 이걸 우연이라고 볼 수 있겠는가? 그래서 갈대상자를 끌어다 보니까 히브리 노예의 갓난아이라는 것이 금세 표가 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공주의 자식을 갖고 싶은 여인의 본능은 모든 신분, 인종, 지위를 철폐하고 내 아들로 삼아야 되겠다는 결단이 그 순간에 멀리서 틈을 보고 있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달려와서 유모 하나를 제가 알고 있는데요. 연결해 드릴까요? 그래서 이 모세는 자기 친엄마 요게벳의 젖을 먹고 젖을 뗄 때까지 그 당시에 통계 문서들을 보면은 두세 살까지 젖을 먹였다고. 자기 생모의 젖가슴에 안겨서 2, 3년을 젖을 먹고 커가는 모세. 이게 누구 아들입니까? <laughs> 바로 공주의 아들입니까? 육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신앙적으로나 이건 영락없는 요게벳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 부모가 믿음으로 결단을 했더니 어떤 축복들이 나타났습니까? 숨겨서 기를 필요가 없어요. 아마 성경에는 다 생략되어 있지만 여러분, 노예의 집에서 바로 공주의 양아들을 기르게 내버려 뒀겠습니까? 이제 관계로 따져보면 바로 왕의 외손주입니다. 모세가 당장의 왕궁의 한쪽을 비워서 요게벳과 갓난아이 모세를 데려오고 또 그 유모의 시중을 드는 미리암까지 데리고 왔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최고의 시설과 후대를 받아가면서 믿음으로 결단한 부모가 이제는 당당하게 모세를 자기의 친아들로. 그런데 그 젖을 떼는 2, 3년 기간이 어떤 기간이냐? 의학자들은 2, 3년 동안 안에 어린아이들의 두뇌가 어른들의 두뇌의 80%까지 발육하는 것이 뇌의 특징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자유로 결정 못하고 행동은 못하지만 이미 그 모든 구조 자체가 그 고대에는 그런 거 알 까닭이 없었죠. 현대 발달의학에서 밝혀내는 이야기들입니다. 그 안에 영혼까지 아주 골수까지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우리는 여호와의 민족이야. 우리는 애굽 사람이 아니야. 우리는 언약의 백성 선민의 사람이야. 말을 배우고 아장아장 걸어가는 그 2, 3년 동안의 모세의 민족성 정체, 자존감 확보, 그리고 부모의 확고한 믿음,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그래서 현대 유아학자들도 조기 교육의 중요성을 배제하지 않습니다. 이미 2살이면 늦다라는 이론도 있어요. 두세 살 이전에 우리 자녀들의 모든 인격, 그리고 자존감, 정체성, 사물을 바라볼 수 있는 식별의 기본적인 판단, 선과 악에 대한 개념, 사랑과 공의에 대한 구별, 잘 표현은 못하지만 이미 어린아이들 3살 가운데 이게 다 프레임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식은 부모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식입니다. 하나님의 자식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길러야 합니다. 너무 엄마의 품에만 끼고 있어서도 문제입니다. 그 아이들 정서, 사회적인 성숙도, 그리고 인간관계를 통한 원만한 <clears throat> 관계성, 거기서 나오는 대처할 수 있는 인간 대화, 그게 가정에서는 하나 둘만 있는 집에서는 이게 없어요. 누구하고 관계를 맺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유치원에도 보내고 주일학교를 꼭 보내야 되는 이유가 조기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럼 모세가 어쩌다가 나타난 것이 아니에요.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그 부모의 믿음의 씨앗이 떨어지는 그것이 모세였습니다. 부모의 믿음의 씨앗이 모세의 삶 속에 떨어졌을 때 그것이 알게 모르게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성인이 되고 40대가 됐을 때는 이제는 꽃을 피우는 시기가 돼버렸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이 세상의 영광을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로 모세의 40세에 나타난 거예요. 24절 26절 보십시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모세는 바로 공주의 아들이라는 특권을 내버렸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온 세상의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거대한 애굽 제국의 아주 1인자가 돼야 되는 절호의 타이밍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화려한 명성, 자기의 일생에 이루어지고 후대까지 끊임없이 편하게 살 수 있는 그 자리를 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로 고난의 길을 선택한 그 결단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아마 100사람 중에는 거의 다 그 어리석은 인간적인 바보 같은 결정이다, 그렇게 평할 수 있겠죠. 기회를 얻지 못해서 유감인데 굴러들어온 떡을 버리다니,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이 저 사람 말고는 또 누가 있을까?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가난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난 조지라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대학을 다니다가 너무 집안이 가난해서 등록금을 낼 수가 없어서 대학을 중퇴하고 보험회사 세일스맨이 됐어요. 우연히 방송국에 가서 공개 노래 한 번을 불렀는데 얼마나 노래를 잘했던지 그 MBC, 맨하탄의 MBC 방송국에서 전속 가수가 되어주면 좋겠다고 제안을 했어요. 그때 조지의 나이가 23살이었습니다. 거기에 사인만 하면 이제 앞으로의 자기의 인생은 평탄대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인기와 돈과 안일이 넘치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속에 그렇게 해볼까 하는데 그래도 나를 기다리는 작은 교회에 찬양 듣기를 원하는 그 교회는 어떡하고, 한편으로는 가서 사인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만약에 전속 가수가 되면 이제는 찬양하는 일은 기회가 없을 거다. 참 고민하면서 집에 피아노 앞에 앉아가지고 갈등을 하고 점점 마감 시간을 다가오는데 사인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때 엄마가 피아노 건반 위에다가 조그만 카드 하나를 놓고 나갔어. 거기에 보니까 밀러라는 사모님이 성시를 쓰는 시인이 있어요. 그 시가 이렇게 쓰여져 있는 겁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세상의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이 조지는 자기도 모르게 손이 건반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영죽을 내 대신 돌아가신 놀라운 그 사랑 잊지 못해 오선지를 갖다가 작곡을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 조지라는 분이 조지 베블리 셰어라고 하는 유명한 분이죠. 우리 한번 이분의 목소리로 한번 찬양을 들어볼까요?
It's my testimony tonight. I'd rather have Jesus than silver or gold. I'd rather be his than have riches untold. I'd rather have Jesus than houses or lands. I'd rather be led by his nail-pierced hand than to be the king of a vast domain or be held in sin Stretch sway.
이분이 102세까지 살고 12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요, 전속과세가 됐으면 얼마나 길었을까요? 이분은 빌리 그레임이 가는 곳마다 70년 이상을 빌리 그레임 목사님과 함께 갔어요. 그리고 빌리가 설교하기 전에 수많은 그 그라운드에 복음 듣기를 원하는 세계의 민족들에게 그 황금 바리톤의 voice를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요. 12년 전에 그분은 떠났지만 지금도 우리가 그의 노래를 부르고 있죠. 이것이 <clears throat> 참으로 믿음으로 세상의 영광을 거절한 사람들의 축복이고 특권이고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10개의 영화 주인공이 누군지 기억나십니까? 찰튼 헤스턴이. 그분도 12년 전에 세상 떠났어요. 그러나 모세는 수천 년이 지나도 지금 그 엑소더스의 영광, 모세 잃어버리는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조심, 한번 눈앞에 달콤한 꿀이라고 다 삼키는 것보다는 쓰디쓸지라도 이것이 진리의 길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광의 길이라면 현실을 초월하고 결단하면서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이 모세가 걸었던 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 번째, 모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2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며 참았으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믿음으로 애굽을 떠납니다. 단순한 탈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의 결단의 행동입니다. 왕의 노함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의 애굽 왕의 분노는 현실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더 모세가 두려워했기 때문에 바로의 권세 앞에서도 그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믿음은 세상 권력과 위협보다 하나님의 권위가 더 크게 보이는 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안할 때는 위대하신 하나님이 점점 줄어들어가지고 안 보이는 게 우리의 불안입니다. 믿음은 불안 가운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세상 가득히 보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참 오래전에 우리 한국 신학생들 목사님들이 미국 대사관에 비자를 얻어가지고 유학이 끝나면 돌아가야 되는데 거의 다 99%가 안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유학생 목사님들에게 비자를 완전히 차단시켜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분, 나는 하나님께서 가기로 결단하고 새벽부터 깨어가지고 밤중에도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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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야말로 철벽같이 미국 대사관이 다 닫혔는데도 이 신학생 한 분은 얼마를 그렇게 두드리며 아주 누구라고 얘기하면 아주 유일하게 불가능 가운데서도 가능의 문을 열었던, 지금은 원로 목사님이 되셨고 은퇴를 하셨지만은, 여러분 다 닫혔다고 불가능한 것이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큰 하나님으로 바라보는 모세, 그것이 모세를 모세되게 만든 것입니다. 불확실한 세상에서 확실하게 믿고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도 하실 수 있고 내가 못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 하나님을 자기의 동급으로 취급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내가 못해도 하나님은 하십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것이 믿음이에요. 믿음은 없는 것 중에 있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불가능 가운데 가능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모세는 순종함으로 인류 구원의 길을 열었습니다. 좀 어려운 말인데 신약과 연결한 말씀이 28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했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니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 이 두 가지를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 두 가지를 다룹니다. 다시 한번 그 구절을 띄워보세요. 믿음으로 유월절을 첫 번째 실행한 사람이 모세입니다. 유월절이 어떤 날인지 이미 아시죠? 장자들이 재앙을 받는 그날, 유대민족의 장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다 바르는 것이 유월절이에요. 그날 밤에 양의 피가 없는 모든 집의 장자는 아들로부터 짐승의 첫 새끼까지 다 죽임을 당했어요. 이 유월절의 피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집의 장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다가 바른 것이, 문설주에 바르는 이 피 바르는 사건이 그 당시 출애굽에만 해당되는 것인 게 아닙니다. 오늘 모든 인류가 구원을 받을 때는 어린 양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을 힘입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는 구원의 기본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속의 원리를 제정해 놓으신 것이, 뿐만 아니라 유월절 사건 이후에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29절에서 연결되죠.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었고, 여러분 여기서 이제 히브리 노예들이 구원을 받은 것이 일단은 애굽에서 탈출할 때 자유민이 됐죠. 그러나 완전한 자유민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를 통과해야 자유민이 된가요? 홍해를 통과해야 돼, 홍해를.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할 수 없는 그 홍해의 골짜기까지 몰아갔는데 뒤에서 애굽 군대가 추격합니다. 이제는 함정에 걸려든 유대인들이 피할 곳이 없어요. 앞으로는 바다밖에 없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대속의 보혈로 구원을 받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홍해를 건넘과 같이 물로 씻음을 받고 세례를 받아야 돼요. 세례를. 이 중요한 구원의 교리가 모세의 출애굽을 통해서 완성된 것이죠. 여러분 한번 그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애굽 군대들은 마차를 타고 완전 무장을 하고 지금 떼지금을 당하게 달려오는데 피할 길이 없어요. 더 나갈 수가 없어요. 바다가 있는데 어떻게 나갑니까? 그때 모세가 엎드려 기도할 때 너 지팡이로 바다를 가르쳐라. 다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 외쳤을 때에 쫙 바다에 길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기를 가보면 그 바닷속에 바닥이 질퍽질퍽한 게 아니라 마른 땅이 됐다. 마른 땅. 이제 그 백성들이 그 마른 땅을 지나갈 때 얼마나 신비로웠을까요? 양옆으로는 높이가 헤아릴 수 없는 물벽이 만들어졌다. 물벽이. 아이들은 물을 긁으면서 아마 장난하면서도 갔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으로 들어선 유대인들이 다 그 요단 <clears throat> 홍해를 건너간 후에 애굽 사람들도 군대가 마른 땅으로 들어왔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에게는 물벽이 무너져서 완전히 수장돼 버려요. 여러분 여기에 참 묘한 구원관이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모세와 히브리 백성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지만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 빠져 죽었다. 이 말씀을 <clears throat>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고. 그 세례는 모세가 준 세례가 아니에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죄로부터, 애굽에서부터, 사망에서부터 탈출은 했지만 거룩한 하늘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고백하고 죄로 씻음을 받는 물로 씻음을 받는 세례를 통해서만이 영원한 주님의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 구약과 신약이 별개의 책이 아니에요. 짝이 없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예언이든지 예언한 것은 성취가 나타나요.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마는 이 구원받는 사건이 이미 에덴 동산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것도 여러분 아셔야 돼요. 뱀이 하와를 유혹해서 인류를 망하게 만들었는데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때 말씀하시잖아요. 여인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뱀의 악의 머리통을 깨버릴 것이다. 여인의 후손이 누굽니까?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사탄의 머리를 깨버릴 것이다. 그런데 뱀은 그 여인의 발꿈치를 물 것이다. 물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해서 구원함을 받았지만 아직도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우리는 바로가 다스리는 죄악의 통치에서 자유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사탄은 여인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후예들의 발꿈치를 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이게 무슨 성화의 과정입니다. 성화의. 우리는 죽을 때까지, 천성에 도달할 때까지 이 악과 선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갈라디아 2장 20절에서 바울이 고백한 대로 이런 각오를 가지고 싸워야 됩니다. 다 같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산 것은 내가 산 것이 아니다. 우리의 육체는 십자가에 못 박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살아가는 것을 조금이라도 놓치지 않은 이것이 거룩한 성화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하늘 백성들의 해피엔딩이다. 결론을 여러분, 모세의 믿음을 네 단어로 요약을 하면 거절, 세상 영광은 거절해야, 하나님 진리를 선택해야, 그리고 인내, 인내의 삶의 전투를 언제까지? 마지막 순종할 때까지. 특별히 우리 젊은 집사님들 할 일도 많고 판단도 많아야 되고 결정도 많이 해야 되는 세대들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단호하게 거절할 건 거절하고 버리지 말아야 될 것은 목숨을 걸고 선택하고 인내하면서 끝까지 순종하면 우리도 또 다른 엑소더스의 영웅으로 쓰임 받을 줄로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